세 단에 한 칸씩 줄이는 법입니다. 처음에 5코를 4코만 뜹니다. 4코 뜨고 돌려서 떠주고 뜨고 한 코만 뜨고 돌려서 두 코를 지난 데다가 떠줍니다. 이번에는 3코 돌려서 뜨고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두 코만 돌려서 여기서 한 번 빼고 다시 감아서 옆에다가 놓고 한꺼번에, 그러면은 양쪽에 한 칸씩 줄었습니다. 그 다음에 셋, 넷, 다섯 코 돌려서 이렇게 떠주면은 5칸에서 양쪽에 한 칸씩 줄어서 3칸이 됐습니다.